그래요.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와요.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오른쪽으로는 주방이 있고, 주방과 작은 거실, 남쪽으로 열린 창문. 예, 거실을 또 중심으로 해서는 오른쪽에 큰 방이 있고, 오른쪽에 큰 방이 있고, 큰 방에도 남쪽과 북쪽으로 창이 시원하게 있습니다. 이것도 방으로 보면 거실을 크게 쓰고 싶으면은 그냥 거실로 쓰고, 그렇지 않으면 구분한 유리창으로 구분된 거실이 됩니다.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있고, 방이 또 하나 있고, 이 방에는 남쪽과 동쪽으로 창문이 시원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죠. 화장실. 이렇게 방 3개, 신축, 또 아파트형 빌라라고 보아야 되겠네. 아파트형 빌라로 이렇게 이제 그 모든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네. 세탁기라든가 뭐 인덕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거의 아파트급이죠. 아파트급이네. 그래요. 이렇게 보면 정리하면은 실평이 18평이다 라고 합니다. 그래요. 그 정도 되는 공간을 아주 유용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